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 이름은 서산 팔봉진 전원주택인데요. 팔봉면의 정남향으로 전원주택 건축하시는 건축사 사장님이 본인이 거주를 위해서 직접 건축한 세대라고 합니다. 전원, 전원주택은 약 이백 평 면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경계에 이렇게 멋진 조경수들이 식재가 되어 있고 예쁘게 화단을 꾸미실 수도 있으면서 주변 경계 정리가 아주 잘 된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 앞쪽으로 이렇게 예쁘게 화단 만들어져 있어서 예쁘게 정원 한번 가꾸셨으면 좋겠고요. 앞쪽으로 지금 자갈 마당이 깔아져 있는데 텃밭을 원하신다거나 잔디마당 원하시면 추후에 원하시는 걸로 좀 시공을 해보셔서 어, 좀 예쁘게 꾸며보셨으면 좋겠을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전원주택 위치가 팔봉면이 서산이랑 태안 바로 중간이에요. 그래서 서산 시내권 좀 이용을 하시고, 그리고 반대로 또 태안 시내권, 서산시장, 태안시장 가셔도 중간에 다 왔다 갔다 잘 좀 같은 거리로 좀 하실 수 있어서 바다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오늘 집이고요. 이렇게 위에 항아리 장독대 놓을 수 있는 이 앞쪽에 마련된 이 시설이 데크가 이런 게 아니라 돌스톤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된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포치도 예쁘게 나 있어서 현관으로 들어가는 이쪽은 비 맞지 않고 어, 대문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바로 정남향 세대고요. 바로 앞에 뭐 가릴 수 있게 집이 들어올 수가 없는 요 앞은 맹지라고 매도자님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넓게 이 돌스톤 부분이 되어 있어서 앞쪽에 예쁜 뭐 의자 같은 거 놓고 경치 구경하시고 하실 면적 충분히 되고, 전원주택 앞쪽으로 또 전기시설 이용하실 수 이렇게 코드도 빼져 있는 모습 함께 보여드려요. 전원주택 옆쪽으로 말뚝 박혀 있는 부분 보이시죠? 그쪽으로 이렇게 경계고, 그리고 주방과 옆쪽으로 이어지는 문 바로 이렇게 바깥에 나오는 문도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넥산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여기 텃밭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된다고 해요. 뒤쪽에도 깔끔하게 여기 수도시설 전원주택 앞쪽, 뒤쪽으로 있고, 이쪽 뒤쪽에도 전기시설도 빼놓은 모습도 보이네요. 벌크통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보일러는 엘피지 가스보일러 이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상수도 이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원주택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신발장, 중문 설치되어 있는 전원주택이고요. 조금 예상치 못하게 좀 개인 사정으로 어, 서산으로 이주 계획이 있어서 이 건축을 한 집인데, 먼저 이, 요즘에 또 세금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좀 급하게 나오는 집들이 있어요. 좀 여의치 않게 오늘이 좀 그런 매물로 좀 저렴하게 접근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집인 것 같고요. 전원주택 작은 방 모습 보여드리면서 바로 옆쪽에 있는 기역자의 주방, 식탁 놓을 공간도 넉넉하고 삼 구 가스레인지, 하부장 넓게 뚫린 요 창문 모습도 함께 보여드립니다. 싱크도 굉장히 깊고 넓더라고요. 이렇게 식탁 놓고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한 주방 모습, 냉장고 넣을 수 있는 이런 공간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거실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창도, 거실 창도 굉장히 크게 나 있는 오늘 개방감이 많이 드는 서산 팔봉진 전원주택입니다. 태안 시내 뭐 시장 가시는 것과 서산 시내 시장 가시는 게 중간 거리라서 원하시는데 좀 여유롭게 전원생활 하시기 좋아서 바닷가 좋아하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오늘 전원주택이고요. 전원주택 안쪽으로 또 방의 모습입니다. 방 크기 되게 크게 넓게 이렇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 함께 보여드려요. 창은 남향과 오른쪽으로 서향 창으로 이렇게 나 있네요. 요 욕조 있는 메인 욕실 모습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인데요. 뒤쪽으로 황토방이 또 마련되어 있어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 그리고 굉장히 넓습니다. 네, 남자 사장님이 사모님을 위해서 다용도실을 좀 이렇게 크게 빼셨다고 하는데요. 주방 바로 옆에 있는 다용도실이에요. 이렇게 하부장 있는 수납장도 이용하시고 수도시설이 빼져 있으면서 뒤쪽으로 창이 이렇게 양면으로 나 있는 모습 함께 보여드립니다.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고요. 이쪽 문을 또 열면 또 창고 겸 다용도실로 이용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어요. 주택 바깥으로 이어진 이런 문도 있고 이쪽은 보일러실이라고 하네요. 기름 보일러 이용을 하고 있어서 요점 말씀드리고 벌크통이 있기 때문에 고지서가 그냥 날라옵니다. 그래서 고지서 나온 요금 그냥 이제 내시면 되는 거예요. 도시가스처럼. 그리고 이쪽은 바깥으로 나가는 문이에요. 제가 뒤에 텃밭이랑 이어지는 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뒤쪽에도 이, 이쪽으로 들어오는 문 앞에 돌스톤으로 계단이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이쪽은 황토방입니다.
이렇게 황토방 만들어 놓은 모습, 그리고 여기는 붙박이장 수납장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안쪽으로 황토방 전용 욕실도 있습니다. 이렇게 욕실까지 마련되어 있는 서산 팔봉진 전원주택이었고요. 서산 시내도 멀지 않고 태안 시내도 멀지 않은 오늘 전원주택 바닷가 좋아하시는 분들께 좀 강력 추천드린 오늘 세대입니다. 이렇게 바깥과 이어지는 점까지 보여드렸고 자세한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전원주택은 서산 팔봉진 전원주택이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 대지와 도로로 이루어져 있고 남향 세대이면서 대지 육백이십이 제곱미터 약 백팔십팔 평에 도로 면적 삼십팔 제곱미터 약 십일 점 오 평까지 약 이백 평 면적 가지고 있는 매물이고요. 건축 연면적은 백이십사 점 공사 제곱미터 약 삼십칠 점 오 평, 굉장히 큰 면적 일 층 단층 세대입니다. 건축연도 사용 승인일은 이십삼 년도 구월 육일이고 상수도에 엘피지 가스보일러, 경량철골 구조에 경량철골조 지붕입니다. 튼튼한 또 지붕을 가지고 있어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주차장 넉넉히 있는 팔봉면 남약의 신축주택입니다. 주인분이 직접 거주 위해 건축한 세대로 황토방이 또 있어서 좀 매력적인 세대이고요. 그 안에 욕실도 있습니다. 넓게 다용도실 이용하실 수 있고 텃밭에 화단 또 깔끔하게 정돈된 세대로 즉시 입주 가능하고 예쁘게 한번 꾸며보세요. 바닷가에 있는 태안도 가깝고 서산도 가까워서 지리적 위치가 굉장히 좋은 오늘 세대로 태안 서산 시내 시장, 편의시설, 터미널, 주유소 등 십 킬로미터 이내로 접근 가능한 위치가 좋은 세대입니다. 서산 톨게이트까지는 약 이십삼 킬로미터입니다.